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씨씨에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씨씨에스. 자, 오늘 어마어마한 투매가 한번 나왔었습니다. 장중에 얼마까지 갔었죠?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거의 이 차 하방 브이아이까지 내려갔었단 말이죠. 그런데 결국은 처음 상한가 찍어줬던 그 라인을 잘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윗꼬리 계속 말아 올린 상태입니다. 자, 분봉상 흐름 보시면요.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투매 한 번에 일어났어요. 그렇다면 어떤 기회다? 너무나 좋은 기회다. 재차 반등 한 번은 무조건 준다. 그리고 두 번째 쌍바닥 잡으면 더욱더 안정된 추세 일어나는데, 지금 우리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죠. 여기도 마찬가지 호가창도 굉장히 얇고 근데 쏟아지는 물량은 또 어마어마해요. 자, 왜 그럴까? 자, 다름 아닌 높아서 그럽니다. 높아서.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지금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육백 원, 칠백 원짜리가 지금 얼마까지 올라왔다? 삼천 원까지. 못해도 지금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의 세력은 지금 시세 차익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물량 만들고 재료 뉴스 띄워가지고 올려가지고 계속 팔아먹고 다시 투매 만들었다가 다시 물량 매집해가지고 올리고 어떻게든 요 박스권 지켜주려고 하는 강력한 의지 보이시나요? 자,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씨씨에스 같은 경우 어떤 뉴스를 가지고 있습니까? 다름 아닌 초전도체 이슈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초전도체. 지금 신성 델타테크를 필두로 대장으로 날아가고 있었는데 지금 새로운 대장이 또 치고 날아온 거예요. 씨씨에스가. 다름 아닌 퀀텀 연구소 측의 초전도체 공동개발자, 공동개발자가 이번에 회사가 매각하면서 같이 참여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초전도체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씨씨에스 운영 방향도 그쪽으로 얼마든지 엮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건 지금 방금 형식적인 부분 말씀드렸고요. 자, 무엇을 노리겠습니까? 시가총액 육백 원짜리를 지금 삼천 원까지 올려놨어요. 그리고 뉴스를 초전도체를 붙였습니다. 너무나 전형적인 작전주다. 어, 작전주다. 지금 잘 만들어지고 있다. 여러분들 잘 보시라는 거죠. 자, 무리 없이 한 번에 투매도 없이 쭉 타고 올라온 다음에 바로 두 번의 하한가로 내리박은 다음 거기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려주고 나서 뉴스 띄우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뉴스가 크게 밝혀지지 않았어요. 왜 올랐나? 자, 팔릴까 소문만 무성했는데, 자, 여기서부터 뉴스 띄우면서 초전도체 연구진이 합류했다. 심지어 경영진으로 들어간다. 이런 뉴스 띄우면서 날아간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재료의 강도가 굉장히 세다 알아두시도록 하고, 지금 같은 시장에 나 작전주요라고 크게 외치고 있는 몇 안 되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지금 작전주들이 다 몸살이고 있어요. 지금 금감원도 그렇고 지금 사람들이 다들 당한 게 많아가지고 눈 부라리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도 어, 간 크게 나는 곧 죽어도 올라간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우리 씨씨에스거든요. 자, 이러한 부분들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차트 분석 한번 해보고, 자, 수급 분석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요. 자, 볼 것도 없죠. 이 박스권, 박스권 뚫자마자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 어디서 많이 보셨나요? 자, 서남. 서남 보시면은 자, 요런 박스권, 박스권 뚫자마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위에서 결국 해먹고 내려온다. 우리 씨씨에스, 우리 씨씨에스가 미친 듯이 안 꼬라박는 이유? 서남 같은 경우는 그 작전 최대 주주가 이게 웬 떡이냐 하면서 바로 나가버렸어요. 하지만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계속 위에서 해먹을 걸 가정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쉽게 빠지지 않는다. 고점에서 계속 물량 소화하면서 털어먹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무려 세 달 연속, 세 달 연속 계속 올랐습니다. 이때 시가 얼마입니까? 오백 원, 오백 원짜리가 지금 삼천 원까지 다섯 배, 여섯 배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랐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인가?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대응적인 측면 잘 보셔야 돼요. 대응. 자, 여기서 더 열 배, 이십 배 갈 수도 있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세 보면서 대응 잘 해야겠지만 당분간은 차라리 눌림목을 공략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자, 분봉상 차트 보셔도 바로 아실 수 있어요. 분봉상 흐름 보면 어떻습니까? 눌림목 잡으면 올라가고, 그죠? 자, 눌림목 잡았을 때, 눌림목 잡았을 때 투매 나와서 다시 잡고 올라가고, 그죠? 그리고 나서 투매 나와서 다시 올라가고, 투매 나오면 다시 올라가고. 자, 대충 차트만 보셔도요. 지지저항 받아준다 싶으면은 바로 사면 수익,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기 때문에 씨씨에스 같은 경우는 함부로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런 부분들 왜 그런지 수급 분석과 함께 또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이렇게 오늘 개인, 외인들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수급 털어먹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상승이냐? 의도적으로 털어대려고 왔다리 갔다리 지금 수급 주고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했다가는 바로 개박살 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조금 추가적인 거, 상한가 라인 쪽까지 밑으로 쭉 뺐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물량 매집하려고. 자, 지금 자, 기타 법인 쪽에서 칠만 주나 넘게 들어왔어요. 미쳤다고 저 밑에 지금 삽니까? 자, 고점에서 절대 타지 않죠? 저점에서 쫙 사가지고 모은 다음에 끌어올리고 다시 한번 뉴스 붙여주면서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어제, 어제 신성 델타테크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장 막판까지 이러한 어마어마한 상승 같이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엘케이 구십구가 또 저명 학술지에 또 등재되면서 그 학술적이든 실용적이든 그 존재 자체의 의의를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 계속 날아갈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씨씨에스 앞으로 더 해먹으려고 더 해먹으려고 물량 쫙 모아가지고 지금 진행 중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쭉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자, 추격 매수했다가 밑에 쳐박고 추격 매수했다 쳐박고, 이거 별거 아니게 보이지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거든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거 두세 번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그래서 이런 무서운 투매 맞을 수가 있으니까 철저하게, 어, 철저하게 좋은 눌림목 구간 잘 지지 받아가지고 매수하셔야 우리가 큰 수익 날 텐데요. 제가 그러한 부분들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매도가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